700, 800!
아!
측정이 안 돼요. 999 찍었어요.
여러분, 그
아, 왜 다 나가요?
정확한 비율을 원하세요? 지금 PD가 나갔어요. 안녕하세요, 드라마랩의 메영우입니다. 오늘 뭐해요? 근데 왜 불렀어요?
아니, 맨날 사전 촬영은 메영우가 하잖아요. 근데 나를 부른 이유가 나는 모르겠는 거야. 이유를 안 알려주더라고요.
나도 모르고 왔어요.
이번 아이템은 공기청정기인데요. 촬영 전에 여러분들이 공기청정기를 한번 좀 가져가서 써보고 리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집에 보내주면 되는 거잖아요.
오, 그렇게 간단한 걸?
좀 잘 아는 분을 한번 모셔봤어요.
전문가요?
게스트? 게스트 나오는 거예요?
저번에 It's OK 이후에 없었잖아요.
오케이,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근데 전문가가 아닌데요?
네, 오늘 제가 공기청정기 전문가로
네. 너무 전문가가 아닌 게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이분은 저희 트라메 제작사 대표님이세요.
제가 공기청정기 전문가고 현재 집에서 공기청정기 한 8대 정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 어느 정도 뭐 지식이 있고 하면 전문가니까.
네. 그쵸.
일단 예, 모르니까 한번 믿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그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에 되게 간단하게 돼 있어서 예를 들면은 공기 순환을 위한 팬, 필터.
네.
그래서 팬이 있으니까 팬이 이렇게.
아, 그러니까 공기가 이렇게 들어와서 요 위로 올라간다 이 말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 필터가 중요해요. 보기에는 사실 다 똑같아 보이는데 필터가 이게 등급이 또 있어요.
네.
얘는 등급이 <laughs>
야, 이분, 야, 동묘 시장에서 그냥 뭐.
요게 아마 HEPA 필터가 들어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HEPA 필터 같은 경우에 이제 등급에 따라서 어느 정도 크기를 걸를 수 있느냐 걸를 수 없느냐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필터에 따라서 공기청정기 가격이 바뀌는 거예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구매하실 때 HEPA 필터 이냐를 보면 되는데 그런 건 아닌 거죠.
네.
그러면 뭐가 가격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기본적인 것들 외에 이제 센서죠.
센서.
센서가
이거 촬영이 안 되겠는데.
야, 이게
아, 여기.
그쵸. 이 먼지 크기를 얘가 판단을 해서 어느 정도로 공기 청정을 시키면 되느냐. 그래서 이게 이제 센서가 PM10, PM2.5, PM1 이렇게 있는데 PM10 센서 같은 경우는 10 마이크로미터에서 2.5 마이크로미터의 먼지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네.
근데 이제 2.5보다 작으려면은 PM2.5 센서, 그리고 1은 1보다 작은 거. 집은 한 PM2.5 센서가 장착된 공기청정기만 있어도 공기청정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저 궁금한 게 얘는 여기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3등급이거든요?
3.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잖아요?
이게 근데 큰 의미가 없다고 들었어요, 저는.
생각하고요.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 막 진짜 1년 내내 켜놓는 건데 몇백 원 아니면 몇천 원?
그쵸.
그 차이밖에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얼마 안 날 거예요, 이게.
진짜 얼마 안 난대요.
팬은 어때요? 이 팬 세기가 세면 셀수록 좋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세면 좋겠지만 시끄러워지잖아요. 시끄러움, 공기청정이 잘 됨, 이 두 가지를 잘 잡아서 시끄러운 건 조용하게, 공기청정이 되는 건 계속 잘 되게.
그대로.
이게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죠?
그렇게 될 수 있는 팬이 달려있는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에 가격도 나가고 좋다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아. 네. 전문가네요?
똑똑하다.
전문가라니까요?
오. 그러면 전문가분 해서 공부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 바탕으로 여기 주신 거 제품 골라보면 되는 거예요?
네, 요즘 잘 나가는 대표 제품들로 골라봤고요.
네.
두 분 뭐 어떤 게 좋으세요?
우리한테 이거 왜 고르라고 하는 거예요? 줄 것도 아니면서?
줘요?
아니, 드릴 거예요.
아, 진짜요?
와, 뭐야? 진짜 줘?
다음 촬영 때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럼 만약에 집에서 쓰면 LG에서 나오는 공기청정기, 다이슨에서 나온 거, 그리고 샤오미에서 나온 거. 왜요? 네, 선배님 그러면 이 세 개 중에 만약 사용하신다면 왜요? 제가 만약 드린다면 선배님 다이슨이에요? <laughs>
언니, 그럼 만약에 내가 공기청정기를 선물을 해준다. 그럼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이게?
그 퓨리케어 있잖아.
그러면은 나 그거 네가 사주는 걸로 알고 있으면 되는 거지. 아, 진짜야.
<laughs> 내가 집에 여러분들 퓨리케어를 쓰고 있거든요. 그거를 그냥 그대로 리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안 되지.
그러니까 된다잖아, 지금 피디님이.
뭘 돼요? 뭐 들고 가는 것도 없잖아.
된대요. 자, 매형우는 샤오미 쓰게 하자.
왜? 아, 싫어. 나 다이슨 할래요, 다이슨.
가볍잖아요.
영호 씨가 미에어 쓰시는 거 아시죠?
네.
아, 왜? 왜 이 사람아 그거 하고 나 뭐야, 뭔 컷이야? 싫어. 아, 싫어. 어딜 나가? 미친아! 아, 실님 안녕하세요. 안 들리지? 뭐야?
우리 지금 방송 시작했어.
오!
<laughs>
아! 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셨어요, 여러분들? 저희가 또 새로운 기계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공기청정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저희가 또 사전에 좀 써봤어요.
아, 그쵸. 이거 써봤어요.
네.
영상부터 한번 보고 시작을 하실까요?
자, 그럼 영상 보시죠.
아, 보시죠! 예!
매영우부터.
나라! 영프!
안녕하세요, 매용입니다.
왜 이번 주는 집이에요? 자, 이거 고맙습니다. 들고 와서 한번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네. 오, 편하다. 여기 그냥 필터 교체할 때는 여기 옆에 부분만 이렇게 눌러서 하면 되나 봐요. 오, 이게 안에 필터. 아! 이 녹색, 이게 녹색, 주황색, 빨강색일 때가 있대요. 이게 먼지값에 따라 다르게 이렇게 표기가 되는 거예요. 어머, 내 방이야!
방에 나왔구나.
내 방이야. 너무 부끄러워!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끝이고 이제 이 밍밍이를 수면 모드로 해놓고 잘 자보도록 해야겠죠?
네, 일을 하고 와가지고.
네, 전 또 오늘 나갈 일이 있어서 준비를 했는데 이게 아까는 1이었거든요? 수면 모드 하고 나서. 근데 준비하고 조금 움직였더니 이게 바로 15, 16 이렇게 되니까 뭐 미세하게라도 움직이니까 괜히 잘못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샤오미 집에 지금 해놨는데 여기에 이것보다 한 단계
저기 저희 직장. 네.
저기서도 쓰는구나.
구형인 것 같은 제품이 있거든요.
네. 왜 선택하셨어요? 이거 진짜 궁금해서.
싸니까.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그 가성비.
가성비.
싸고 너무 좋으니까.
오, 10, 와우!
Yes.
밍밍이 잘 부탁해.
오, 이렇게 끝인가요?
뭐야?
효진이다!
내가 그렇게 열심히 찍었는데.
파란색은 초록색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모습이죠?
아, 집에 있는 거구나.
네, 저는 색깔이 달라요.
빨간색이 진짜 나쁜 거래요.
좀 묻긴 했는데 애견 카페에 왔습니다. 전혀 모르는 강아지고요. 털을 많이 묻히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은 아무 냄새가 안 난다고 합니다. 막 이렇게도 냄새 뜬다. 오늘 초미세먼지 그거 농도 진하다고 했었는데 바로 잡아내네요. 좀 더 냄새를 풍겨야 되나 봐요. 저기는 어떻게 되어 있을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희한하게 부엌 쪽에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거실에는 냄새가 많이 안 나요.
보여드리기 위해서 향수를 한번 뿌려볼게요. 색깔이 아까 파란색에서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오오오오, 빨개졌어요. 내가 이걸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이게 향수 냄새나 뭐 냄새가 나면 지금 완전 빨갛게 돌아가죠.
그렇습니다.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 저희가 이렇게 사용기를 찍어왔는데 좀 색다르죠?
네. 이번에 진짜 둘 다 써봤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방에 딱 들어갔을 때 그 처음에 느낌이 달라요. 그거는 진짜 리얼로 진짜 달라요. 또 효짱은 원래 써봤잖아요.
저는 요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니 탄내 나고 막 고기 구우면 냄새 나고 막 이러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거 산 이후에 냄새가 진짜 빨리 없어져요. 이게 내가 자동으로 해놓으면 연기가 심해지잖아요. 대가리 들고요, 이게.
뭘 들어요?
아니, 이거 대가리라 그래요?
저희가 직접 써본 거랑 또 보다 정확한 정보랑 저희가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한번
게스트? 누굴까요?
네. 저기 보세요. 박호두님 봐요. 와, 함군이다 대표님이라고 대놓고 얘기를 하시는데 오늘 또 전문가로 나오셨대요.
알아보는 분들도 계시구나.
한번 또 이렇게 들어보죠.
네, 저희 체크리스트가 공기청정기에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기본적으로 구매를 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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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해야 할 5가지가 있습니다. 자, 일단 돈, 즉 비용, 필터,
네. 돈. 아, 비용.
필터,
그렇죠. 센서,
아, 센서 3개.
센서,
평형, 소음까지 5가지를 체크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공기청정기 고르시는데 충분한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역시 8대 운용하시는 분 같다.
생각보다 뭐랄까 설득력이 있어요.
그럼요. 나 벌써 설득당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일단 이 두 가지 제품 준비가 되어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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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제품 샤오미의 공기청정기고 이쪽 거는 LG 퓨리케어입니다.
네.
네.
아, 네.
일단 요거 분해가 되게 간단한데, 네, 여기 이렇게 분해해
아, 맞아요. 이건 제가 집에서 해봤어요.
필터.
네.
주시면은 이 안에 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필터 한 개 들어가 있고, 이 필터는 아마 HEPA 필터가
네, 한 개.
네.
맞을 겁니다.
헤파 필터. 오.
이 공기청정기, 이렇게 공기청정기 안에 필터가 위아래로 두 개씩, 한 개씩 각 두 개가 있고, 기계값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네. 이걸 뜯어야 되는 거죠? 네.
얘 같은 경우는 한 13만 원 정도고 얘가 한 뭐 120만 원 정도. 큰 차이가 어떻게 보면 센서인데, 얘는 이 뒤쪽에 지금 보이는데 대놓고 센서라고 써있긴 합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스펙상.
PM2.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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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 친구가 PM1.0.
그러면 이게 그 숫자가 이렇게 점점 낮아질수록 더 이제 작은 미세먼지를 잡아내는 거죠.
더 작은 먼지를,
샤오미는 초미세먼지까지고 이게 극초미세먼지까지 감지를 한다는 거죠.
그쵸. 요 작은 거. 그리고 방에서 쓸 수도 있는데 이제 크기가 다양한 공기청정기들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되게 크잖아요. 네, 몇 평형짜리를 쓰느냐에 따라서 또 이제 뭐 소음이나 공기청정 효과가
지는 아.
다르죠?
좀 다르겠죠. 이거 하나 뭐 큰 거에서 한 군데 딱 놓는다 그러면 뭐 깨끗해질 것 같아요?
왜 우리한테 화를 내요?
왜 갑자기? 아, 그러니까 궁금한 거지. 둘 다 30평형으로 크기가 좀 다르니까 뭐 걸러주는 게 더 얘가 더 많이
둘 다 30.
그쵸.
걸러주는 거.
소음이 아무래도 얘가 좀 덜 나죠. 그리고 얘가 조금 더 많이 나겠죠.
하긴 근데 소음도 중요하긴 하죠, 이거.
사용하실 때 내가 사용할 공간, 환경에 맞춰서 비용, 필터, 센서, 평형, 소음
센스.
소음.
5가지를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오늘 아마 테스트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 하고 살아.
그쵸?
얼마만큼 실제로 실생활에서 차이가 나는지.
자, 그러면 어떻게 바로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네, 저희가 이제 바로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시죠.
물을 부으면 드라이 아이스에서 연기가 나요. 그래서 그 연기를 친구가 얼마나 이렇게 빨아들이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와, 연기 봐! 자, 이걸 하는 동시에 저희는 소음 테스트도 할 거예요.
네.
준비 시작!
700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자, 이걸 해보니까 한 80까지 올라가네요. 연기 엄청 잘 빨아들이는데, 여기서?
얘는, 예, 샤오미는 요 정도 기능.
자, 그러면 여기도 한번 똑같이 실험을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4, 55까지 나와요.
말해도 돼요, 이제?
이게 55까지 나왔고 이게 80까지 나왔어요. 터틀쟁님이 잘 때 팬소리 은근 신경 쓰이던데 하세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공기청정기들은 다 수면 모드가 있어요.
맞아, 얘도 있어, 얘도 있어요.
그래서 잘 때는 소리가 진짜 최저로 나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확실히 저희가 첫 번째 테스트 드라이 아이스로 테스트를 한번 해봤고,
이걸로는 안 되죠. 본격적으로 좀 센 거 해야죠.
오늘 준비된 음식 중에
아! 고기 냄새 이런 거 잡을 수도 있잖아.
그쵸.
그죠?
아, 나 테스트했던 거
고기. 네, 물고기.
도시락인데? 이상한 냄새나! 하수구 냄새!
홍어.
와, 냄새 왜 이래요?
아!
나 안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는데? 진로 갖다 주세요, 진로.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 같은데.
밖에 홍어 버려!
저희가 여기 말고 또 다른 테스트가 있다고 들었잖아요.
안 하고 싶어요, 진짜.
봤다.
미쳤어. 뭐야?
와! 와! 와, 진짜 심각하다.
아우!
와!
아우!
이거 난다. 오우.
야, 이거 그냥 성인 똥 냄새 나는데요? 성인 대변 냄새 나요.
우리만 당할 순 없지.
와.
와, 야, 이건.
제가 제작진 여러분들한테 다 뿌리고 왔어요.
아이씨. 아이씨.
와, 심각하다. 이건 냄새 측정하면 한 1000 넘을 것 같은데?
있어요?
와, 700, 800!
아! 아! 아!
여러분들 기계가 이제 측정이 안 돼요. 999 찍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뻥 아닌 거 아시겠죠? 999 찍은 거 맞죠? 자, 트시죠. 와, 저걸 뺐는데도 100이에요.
핑크콩님 검색해 주셨는데 하수구가 200이래요.
와.
여러분, 그 정확한 비율을 원하세요?
아, 왜 다 나가요?
지금 PD가 나갔어요.
다 나왔어요, 지금. 이게 저희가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5분 동안 켜놓고 냄새가 안 빠지면 퓨리케어로 넘어가 볼게요.
헐. 헐.
제가 나갔다 들어와 볼게요. 죄송한데 밖에 냄새가 더 심한데요? <laughs>
홍어랑 취두부랑.
홍어랑 취두부랑 다 했어.
<laughs> 에? 아!
근데 들어오니까 그 진짜 지독한 똥 냄새는 없어졌는데 하수구 냄새가 나요.
이게 지금 130까지 떨어졌어요.
이게 쭉쭉 떨어지는 게 보인다. 또 들고 와요?
아, 다시 시작합니다.
아, 또나.
준비, 시작. 아, 와.
자, 퓨리케어 켰습니다.
아니, 효장님 코에 셔터 있으세요?
<laughs> 저도 냄새가 납니다. 굉장히 심한데.
확실히 냄새가 빠지고 쾌적해지기는 하는 것 같아요. 가까이 있으면. 아, 취두부.
두부. 아, 두부는 좀 심하다, 근데. 빨간색이다.
오! 오!
야, 그래, 이게 진짜 건강에 위험할 정도의 냄새라고, 이거.
여기 보면은 미세먼지 냄새 139 나오고 있습니다.
다 떴어요? 오. 지금 공기 중에 85까지 떨어졌거든요?
얘는 속도가 얘가 좀 더 빠르긴 하네.
확실히.
일단 이제 살아야 되니까 그냥 두 개 다 키죠.
뒤에 둘 다 키죠, 빨리.
네.
이제 테스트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선 넘는 그거까지 어떻게든 해봤네요, 그죠?
네.
제가 사실 아까 이거 좀 싫다 그랬는데 이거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성능은 확실해요.
이게 돈값을 한다라는 느낌이 확 들 정도로 요 앞에
네.
아,
액정에 표시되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다르죠?
맞아.
저는 이걸 쓰고 있잖아요. 이렇게 봄으로써 아, 내가 정말 잘 샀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비용을 좀 보니까 이 라인에 좀 더 좋은 기능이 있으면 한번 또 써보고 싶다 라는 생각은 있어요.
이게 서브용으로 쓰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렇게 같이.
예, 갖고 싶어요.
<laughs>
아, 이거 매번 저도 이제 같이 준비를 했지만 참여하는 게 생각보다 많이 힘드네요.
네. 네.
새삼 느끼게 되었고 멋져 보였습니다.
아우. 자, 그럼 저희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저희는 절대로 뭐 숫자, 스펙 이런 거 연연하지 않는 저희의 체험형 리뷰로 여러분들에게 보다 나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라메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세요.
매주 화요일에 7시에 라이브도 하니까 많이 찾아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그럼 안녕!
안녕!
아.